제가 성공도 복제가 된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아 이런 매장을 이 정도 가격에 인수해서 내 돈 없이 이렇게 현금으로 삼백오십만 원을 또 만들게 되는 겁니다. 망한 상가로 매월 천만 원 법니다. 자, 첫 번째 낙찰받은 상가에서 원래 월세를 받아야 되는데 아, 월세보다 더 큰 현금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성공시킨 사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상가를 낙찰받았는데 원래는 월세를 받으려고 임장할 때 주로 월세 확인만 하러 다녔었어요.
네. 네네.
그런데 이제 사무장님께서 항상 이제 부동산에 사업을 접목했을 때 수익이 이제 극대화된다, 그 말씀을 듣고 또 사무장님이 이제 몸소 보여주시니까 저도 제가 직장 다니면서 할 수 있는 사업이 무엇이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여기 입지가 이제 학군이 좀 좋은 그런 동네예요.
음. 네.
월세를 받으려다가 독서실과 스터디 카페를 하게 된 물건입니다.
네, 이게 지금 낙찰 받을 당시에 사무실 용도로 쓰고 있던 그런 상가였고, 여기가 그냥 상가 임대 말고 학군이나 이런 학원들 수요가 좀 많은 곳이어서 그 다음 사업 아이템을 생각하게 됐다고 하십니다.
원래는 오백만 원 월세를 받을 수 있는 물건인데 독서실, 스터디 카페를, 예, 카페를 백육십 평에 같이 넣었죠.
네, 독서실. 네, 독서실하고 스터디 카페를 네, 같이 넣어서 음.
일부 공간은 독서실, 일부 공간은 스터디 카페.
네, 이렇게 하고 나니까 수익이 오백만 원이 아니라 월 천만 원 정도 현금 흐름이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방학 때나 이럴 때는 천오백, 이천도 나오고 평균적으로는 월 천만 원 이상 이렇게 나오는.
음. 백육십 평이니까 상당히 좀 큰 평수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요즘 스터디 카페 너무 많아요. 독서실 너무 많아요. 맞아요. 이게 한번 만들어 놓는다고 해서 평생 가는 건 없습니다. 항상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서 추가적인 옵션을 해야만 하는데, 이 다음에 이거에서 한 번 더 변모하신 거죠. 그죠?
제가 이제 프리미엄 독서실의 그런 초창기부터 이제 운영을 했는데 거의 한 칠 년 정도 되었어요, 횟수로.
그쵸. 아, 칠 년. 어, 엄청 오래됐네요.
네, 원조죠.
음, 음.
그런데 이제 처음에는 프리미엄 독서실 되게 잘 됐다가 우후죽순 막 스터디 카페들이 많이 생겼잖아요.
그쵸. 많이 생겼죠. 네, 많이 생겼어요.
예, 그러면서 나눠먹기 경쟁이 되니까 현금 흐름이 처음보다는 막 점점점 이제 줄어드는 거죠.
예, 예, 예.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스터디 카페도 그것만 믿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그때그때 변화에 따라서 기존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이렇게 독서실 형태를 좀 관리형 독서실 형태로 바꾸고 운영할 때도 학생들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그런 요소들을 좀 더 추가해서 계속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음. 네. 네. 첫 번째 이런 스터디 카페에서 두 번째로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벤트까지 적절하게 지금 하고 계십니다. 이 이벤트 잠깐 설명해 주시겠어요? 음.
이거는 이제 학생들이 공부를 하면은 순 공부 시간이 이렇게 누적되는 거예요.
네네.
상품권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이런 거랑 뭐 기프티콘 주는데 토탈 한 십만 원 정도 들어가거든요.
네.
그런데 저희 이용료가 한 달에 이십만 원이 넘어요.
네.
십만 원 투자하고 회원 한 명만 더 연장해도 이익이잖아요.
네.
그래서 회원들이 이제 자기 공부 시간이 어, 내가 학교에서는 공부 일 등은 아니지만 누적 시간으로 일 등, 이 등, 삼 등 나오니까 이 이벤트를 했을 때 뭐 되게 좋아하는 그런 이벤트였어요.
네, 공부도 하고 선물도 논아주는 예. 자, 어쨌든 정말 큰 금액이 아니라 십만 원으로 기존의 고정 고객들 자리를 좀 채우게 한다고 하면 이상하게 사람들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 더 가려고 하는 성향이 있어요. 텅텅 빈 곳은 어 이거 뭔가 이상한가 하는데 그거는 음식점이 됐던 어떤 영업장이 됐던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있을 때 더 신나하고 자기가 옳은 선택을 했다고 느끼게 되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도 적절하게 하면 그것도 노하우가 되겠습니다. 경쟁을 무조건 해야만 하는 시기예요. 예전에는 시설, 인테리어로만 승부하는 곳이 많았는데 이제는 이 부분이 무조건 플러스가 돼야지만이, 운영 노하우가 있어야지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시기인 건 맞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스터디 카페, 독서실, 스터디 카페, 스터디 카페. 지금 내가 스터디 카페를 창업했지만 수익이 안 나는 거예요. 해봤자 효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려만 놓으면 잘 될 줄 알았기 때문에 안 되는 케이스인 거죠. 나와 있는 케이스 중에 그런 물건들이 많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 이거는 시설보다도 정말 운영 노하우구나, 관리 노하우구나, 이런 포인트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개 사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권리금 영 원이에요. 그냥 가져가세요. 근데 권리금 영 원으로 시설을 인수했는데 여기도 오백만 원을 받는 현금화를 남는 거의를 또 잡은 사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즈 물건 나온 거를 인수했던 그 케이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급지네요.
토즈가 전국 인테리어가 다 똑같은데요.
아,
자재들이 되게 고급져요.
아이들 더 좋아하는 색깔은 어떤 색인가요?
요즘 트렌드가 조금 밝아졌어요.
네.
토즈 매장 같은 경우는 평수가 조금 커요. 고정비가 조금 비싸다는 단점이 있어요.
이건 몇 평짜리였어요?
여기도 거의 한 백 평 정도 돼요.
백 평이요. 어쨌든 이걸 인수해가지고 바꾸신 거죠? 인수할 때 열두 평이 지금 방치돼 있었다고요?
이렇게 이제 프랜차이즈들이 이제 인테리어를 할 때 평당 인테리어 비용이 비싸니까 백 평이라 하더라도 백 평을 다 인테리어 하는 게 아니라 한 열 평, 스무 평 정도는 인테리어를 안 하고 그냥 창고식으로 냅둬요.
옮겨놓고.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인테리어 안 하고 창고식으로 놔둔 공간이 있었는데 한 열두 평 정도 됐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여기를 처음에 인수할 때는 그냥 뒀다가 나중에 사람들이 일 인실을 조금 많이 찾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 방치된 공간을 당근이나 학간로에 보면은 망한 분들 아니면 폐업하는 분들이 일 인실 책상을 또 내놔요. 경기도 어디 수원인가? 이런 데 가가지고 일 인실만 사왔어요.
그것도 그냥 사오신 거예요? 열두 평을?
무료로 드립니다.
어.
왜냐면은 거기는 빨리 철거를 해야 되는데 책상이 그대로 있으면은 또 철거비가 더 많이 들어가잖아요.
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도 폐업 날짜를 앞두고 나눔으로 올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거 지금 화물비로 해서 저거를 나눔으로 그냥 갖고 오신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열두 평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저것도 인테리어비가 설치비만 들어갔네요. 바닥하고, 그죠?
네, 그쵸.
어.
바닥하고 천장에 조명 넣고 그 다음에 저걸 배송해와야 되니까 운반비, 그, 그 다음에 또 설치하는 알바들 구해가지고 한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이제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운반비. 네. 네네. 어. 네, 정말 또 저렴하게 원래는 창고로 방치됐던 공간을 지금 꾸몄습니다. 이게 지금 매출표잖아요, 그죠?
네네.
고정비가 지금 월 사백인데 구백칠십오만 원, 팔백육십삼만 원, 칠백오십만 원, 천백삼십일만 원 이렇게 해서 순수익이 평균 월 오백 정도 지금 나오는 공간으로 세팅을 한 겁니다. 오, 잘했습니다. 박수.
네, 그래서 빨간조끼님께서 이거를 한 열 개까지 늘렸잖아요. 그냥 순식간에. 그래서 한 여덟 개 늘렸을 때 그때도 한번 행크티비에서 외부 영상을 찍었었는데, 우리가 뭐 분양권만 줍줍하는 게 아니라 나와 있는 경쟁에서 밀린 이런 스터디 카페도 줍줍해서 수익성을 바꿔가지고 올려서 재판매하는 운영도 하지만 그렇게 해서 또 권리금 더 받고 내놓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런 사례도 있구나 라고 하는 거, 그런 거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사례입니다. 이번에도 권리금 없이 무권리로 월 삼백 현금으로 만든 사례입니다. 자, 이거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이거는 이제 수강생 사례인데요.
수강생분 사례.
네, 어, 기존 매장을 이제 무권리로 이제 인수를 한 거예요.
네. 야, 무권리라고 하기는 그냥 이게 지금 인수 당시죠.
예.
오, 그래도 깔끔하거든요.
일부분만 이제 사진 갖고 온 건데 무권리로 나왔다고 해서 정말 상태가 안 좋은 그런 물건이 아니라 운영을 하기 어려운 그런 사정이 있거나 수익이 또 안 나거나 그런 물건들이 나오는데 여기도 상당히 시설은 괜찮았어요.
네. 네네. 아, 그렇죠. 네네.
이 시설을 전체를 다 고치는 게 아니라 일부만 조금 분위기만 바꿔줌으로써 기존과 다른 스터디 카페 같은 분위기를 내는 거죠.
네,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매물이 항상 보면은 수익이 안 돼서 나오는 케이스도 있지만 사정이 안 돼서 또 나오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저는 항상 부동산을 사고 팔 때도 그래요. 매도인이 이거를 왜 내놓았는지, 상가 같은 경우 늘 이거를 제가 확인을 한 다음에 아, 그러면 물건의 하자가 아니라 정말 매도인의 사정에 의해서 나온 거구나. 이거는 되게 괜찮은 케이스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건 파악하실 때 영업장 같은 경우에도 왜 나왔는지, 정말 수익성 때문에 나온 건지 어떤 또 사정까지 겹쳐진 건지, 사정이 겹쳐졌다고 하면 이런 거는 조금 우량 매물인 경우가 많고 사정이 있기 때문에 권리금도 좀 협상을 하는 게 좀 더 수월합니다. 어, 이런 부분 좀 포인트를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거는 매장 좀 그래도 깔끔해 보이네요.
예, 여기 건물이 조금 노후해서 화장실이 조금 이제
화장실. 근데 이거를 이렇게 지금 바꿨나요? 오.
다른 공간들은 다 일 인실 그대로 있고 딱 아까 전에 그 공간 두 개만 바꿔가지고
예. 아, 이런 식 놔두고 그냥 전체 오픈형만 이 공간만 이렇게 산뜻하게.
예, 이렇게 바꾼 거예요.
아.
이렇게 바꾸니까 되게 새로 생긴 스터디 카페다, 예, 이렇게 보일 수가 있잖아요.
네. 네.
좀 이따 이제 입지를 보여드릴 건데 이 동네가 그렇게 좋은 동네가 아니에요.
네. 어.
그래서 이걸 인수하신 분이 화장실에 조금 힘을 줬어요. 이 동네에 좀 괜찮은 저런 갈만한 카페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화장실에서 인증샷을 찍는다고 해요.
어, 그러니까 보면은 지금 이 화장실이 바뀐 거예요.
화장실이 이쁘잖아요.
여기 지금 체리색 타일에 이 좁아 있는 공간을 지금 이렇게 바꾼 건데, 좌변기하고 소변기랑 이렇게 있어요. 이 칸막이를 그럼 둘이 들어가서 어떻게 좀 친하게, 한 사람만 들어가서 어디든지 이용할 수 있는 오픈형 좌변기는 없는데.
한 사람만 들어가는 거죠.
<laughs> 어.
화장실이 이쁘니까 화장실에서도 인증샷을 찍는다.
예. 예.
그래서 스터디 카페 공부 공간에 대한 후기보다 화장실에 대한 후기가 더 좋다.
어. 예. 아, 그래요?
이렇게 인테리어 하는데 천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갔거든요.
아, 천만 원이요?
무권리로 인수해서 천만 원 투자해서 좀 많이 바뀐 그런 사례죠.
네네.
네.
비용 보시면 비용이 많이 들지 않았어요. 그죠? 뭐 리모델링 비용 천육백, 간판 키오스크 비용 천육백, 이거는 지금 시설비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머지는 지금 고정 비용인데, 고정 비용 빼고 월 평균 순수익을 삼백만 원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포인트가 권리금을 영 원으로 인수했는데 이거를 꾸미는 이 비용마저도 현금으로 투입한 게 아니라 사업자 대출 삼천만 원을 받았네요.
그래서 결국은 돈 들어간 거 다 정부 지원의 그런 사업자 저금리 대출 받고 기업체에서 이렇게 그 소상공인에게 저기 가전제품 지원 같은 거 해주는 것이 있어요.
네. 네. 네.
저도 받았는데 이백만 원 예, 잘 쓰고 계신다고 합니다.
네. 네. 아, 여러분들 이런 것까지 활용하신다고 하면 창업하고 또 정부 지원금은 너무 또 궁합이 잘 맞아요. 지난번에 스노볼님도 오천만 원을 또 대출 일 점 칠 퍼센트 받아서 하셨는데, 여러분들이 창업하시면서 그냥 내가 돈이 없어도 어떻게 보면 머리로 돈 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봐보세요. 여러분들 삼천만 원 대출 이자가 뭐 얼마나 하겠어요? 사업자 삼천만 원, 월 매출이 사백에서 팔백만 원이면 삼천만 원에 대한 대출 이자 제하고도 내 돈 없이 거의 현금 흐름을 순수익 삼백만 원 만든 거니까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더 설명드릴 거는 여기가 있는 입지입니다. 입지.
여기는 이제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그런 입지와는 전혀 다른 곳이에요.
네네.
여기는 아파트 세대가 많은 그런 뭐 입주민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저기 아파트가 한 세 개 정도 있는데 이천 세대 정도밖에 안 돼요. 나머지가 빌라나 다가구 단독주택 있는 그런 주택가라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네.
특히 이제 스터디 카페는 고등학생들이 많이 이용하는데 이렇다 할 고등학교는 없지만 여기는 조금 성인 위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왜냐면은 소득 수준이 높은 동네는 각자 자기 방에서 공부할 환경이 되잖아요.
네네.
근데 이런 동네는 약간 이제 집에서 공부 좀 하려고 하면은 뭐 개 짖는 소리라든지 아니면 가전제품 삽니다 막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집에서 공부할 환경이 조금 어려우니까 독서실이나 스터디 카페로 나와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네. 네, 여러분들 아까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좀 전에 우리 봤던 거는 스무 개의 독서실과 스터디 카페가 있는 곳도 있었지만 여기는 보면은 지금 이곳하고 이거 두 곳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있는 손님하고 여기 있는 손님하고 거의 저는 동선을 봤을 때 겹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아파트가 이천 세대밖에 안 되고 주택가지만 이런 곳에서도 오히려 독점적으로 한다고 하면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하나 보시면 여기에 이게 하나 잘 된다고 해서 어 이게 돈을 삼백 번대 여기 들어오기가 되게 힘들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입지 선정하는 거는 정말 큰 노하우가 필요한데, 아, 이런 입지에서도 고품격으로 조금만 업그레이드를 해서 하게 되면 손님을 많이 모을 수 있구나, 그런 걸 확인하면 비슷한 입지 조건에 있는 매물을 한번 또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번에 그래도 좀 많이 들었네요. 삼백만 원 들여서, 권리금 삼백만 원 들여서 월 삼백오십만 원 현금으로 만든 사례입니다. 네.
이분도 이제 권리금이 삼백만 원 들었지만 처음에 권리금이 이천만 원이었어요. 이천만 원짜리.
아, 처음에 나와 있는 매물은 이천만 원. 네.
네, 그런데 이제 이런 거를 사고자 할 때는 이제 돈이 없는 척을 해야 되거든요. 돈이 있어도.
네네.
그래서 돈이 없는 컨셉으로 가가지고 이천만 원에서 뭐 천오백 깎았다가 또 천 깎았다가 이제 점점점 이렇게 협상을 해서 결국은 삼백만 원으로 이제 인수한 케이스예요.
네네. 네, 처음 나왔던 거는 이거는 이천만 원 나왔지만 사실 매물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어떠한 사정이 안 좋거나 지금 수익성이 좋지 않기 때문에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그분들도 좀 힘들겠지만 이런 나와 있는 권리금을 그대로 부동산에서 브리핑 하는 대로 계약하기보다는 조금 더 협상을 적극적으로 임하게 되면 디스카운트를 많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만 원이지만 지금 삼백만 원으로 최종 협상을 해서 매입한 사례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매입할 당시의 건데, 야, 여기도 삼백이면은 어, 괜찮은데?
네, 상당히 괜찮죠.
나무색이 보이네요. 나무색이. 어.
기존 분은 수익이 많이 나면은 투자도 하고 할 텐데 수익이 많이 나는 것도 아니고 또 더 이상 이제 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들었을 때 그럴 때 더 투자를 하기가 어렵잖아요.
음.
예, 그런데 새로 이제 운영하시는 분은 싸게 샀기 때문에 이제 이런 매장을 신규 하려면은 일억에서 일억 오천 이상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무권리나 권리금 아니면 삼백만 원 아니면 권리금 천만 원 이런 식으로 인수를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어요.
네네. 네, 여러분들이 사실 생각해 보시면 이거를 만약에 내가 기존 매장을 인수하지 않고 생으로 그냥 빈 상가를 구해서 인테리어를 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바닥부터 천정, 냉난방기, 집기까지 하면 사실 오천만 원도 안 되고 대부분 억 단위 이상을 해야지만이 독서실과 스터디 카페를 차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존 매장에서 아까 나와 있는 게 이천인 거지, 이것도 원래는 일억 이상을 투입했던 공간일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이천으로 줄어서 삼백만 원 된 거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저렴하게 창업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기존 매장을 저렴한 권리금으로 인수하는 방법이. 자, 그래서 이것도 현재 이 상태에서 바꿨습니다. 바꿨는데 짜잔 이렇게 하면 여기도 두 개의 열람실만 리모델링 했네요. 직전에 보였던 사례랑 좀 비슷해요. 컨닝했나요?
앞에 그 분이 인수해서 성공 사업장을 만들어서 이분이 똑같이 따라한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게 제가 성공도 복제가 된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아, 이런 매장을 이 정도 가격에 인수해서 이렇게 꾸미니까 되는구나, 이거를 다른 분 사례를 보고 나와 있는 매물을 또 막 뒤져가지고 비슷한 조건에 있는 걸 사서 또 비슷한 컨셉으로 지금 리모델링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느낌이 비슷한 거네요.
그래서 이분이 더 잘 벌어요.
아, 이, 더 잘 벌어요? <laughs> 여기도 보면은 똑같아요. 그죠? 리모델링 비용이나 천만 원밖에 안 들었어요. 그 다음에 간판 키오스크도 칠백만 원.
네네.
또 사업자 대출을 삼천만 원 받아서 투자금을 영 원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포인트예요. 야, 이게 저렴하게 인수하고 사업자 대출까지 받게 되면 내 돈 없이 이렇게 현금으로 삼백오십만 원을 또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근데 아까 뭐 삼백만 원이나 이 삼백오십만 원이나 다 직장 다니신 분들이 현재 운영을 하고 계세요.
아, 직장인분들 완전히 그냥 꿀이네요.
스터디 카페가 뭐 그렇게 또 신경은 써야 되지만 일이 많은 건 아니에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뭐 십 분, 이십 분 어느 정도 일을 하지 않아도 저렇게 삼백만 원, 삼백오십만 원 이렇게 추가적인 수입을 만들 수 있는 게 가장 큰 포인트고, 아까 두 번째 하신 분은 한 개 해보고 나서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지났는데 한 개를 지금 또 하나 인수를 하셨어요.
네. 어, 그래요. 이게 하나 해보면은 또 노하우가 한 사이클 돌아보면 어, 다른 것도 할 수 있겠네, 또 할 수 있겠네 하면서 늘려갈 수 있거든요. 네, 그런데 방금 마지막에 보여드렸던 분은 육 개월 만에 또 하나를 또 인수하셨다고 합니다.
뭐 두 개를 한다고 해서 일이 두 배로 많아지는 게 아니라 한 개보다 그냥 조금 더 일 점 일 배나 일 점 이 배 이런 식으로만 추가되는 거니까 일단 스터디 카페 잘 하시는 분들은 여러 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네네. 어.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 버는 기술, 물론 영상으로 모든 체크 포인트를 다 확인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큰 맥에서 아, 이런 방법으로 수익화를 시키는구나 라고 하면 여러분들 좀 인지할 수 있겠고, 지금 또 간략하게 창업 포인트를 빨간조끼님께서 정리를 해오셨습니다.
저 질문에 지금 사업자 대출은 일 회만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예. 아, 사업자 대출은 일 회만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써있는데 네. 또 제가 대출 전문가로서 사업자 대출은 횟수에 제한이 있는 게 아니라 금액 한도에 제한이 있어요.
어, 대출 전문가죠. 예. 금액 한도 제한. 예.
그래서 사업자 대출을 이제 어디에서 받는가, 어디에서 해주는가, 거기에 따라서 매출이나 본인의 신용 상태, 그다음에 담보 이런 거에 따라서 요즘에 사업자 대출 같은 경우 최대 칠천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예. 아, 사업자 대출 하나가 칠천만 원. 네.
그러니까 매출이 처음에 오픈했을 때는 조금밖에 안 난다.
네.
그러면은 최저가 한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받을 수 있어요.
아, 네네.
근데 그 다음 연도에 매출이 더 늘어났다. 그러면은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추가적으로 또 받을 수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횟수가 일 회가 아니라 신용이나 그다음에 매출, 자산 상태 이런 거에 따라서 금액 한도의 제한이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물론 내 돈 없이 창업할 수 있지만 그래도 내 돈을 조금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대출을 활용하면 이 마음이 좀 여유로운데, 정말 <laughs> 돈이 하나도 없는데 대출로만 하려고 하면 그건 좀 저는 별로이고, 투자를 해가면서도 돈이 마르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한데, 적절하게 내가 이렇게 현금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대출 삼천 받더라도 이자 내는데 전혀 부담이 없잖아요. 그런 경우가 괜찮은 거고, 여러분들이 한 일, 이, 삼천 정도는 또 갖고 계시면서 대출을 활용하시면 가장 이상적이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스터디 카페 창업 포인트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터디 카페를 이제 웬만한 곳은 아마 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신규로 어디를 진입하기보다는 새로 이제 매물 올라오는 그런 매물 중에서 이제 내가 어떻게 운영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가 그런 걸 확인해서 인수를 하는 게 조금 더 리스크를 줄이고 또 저렴한 금액으로 인수해서 조금 부담 없이 운영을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좀 인수 물건을 조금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인수물건.
예, 그리고 인수하실 때 이제 여러 가지 확인해야 될 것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고정비를 가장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고정비에는 보통 월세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보통 스터디 카페가 집합 상가 건물 같은 데 들어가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관리비가 조금 비싸요. 평수가 크면은 한 달에 뭐 백만 원, 거기다가 전기세 붙으면 또 스터디 카페가 이십사 시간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관리비가 월세보다 더 많이 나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관리비까지 꼭 이렇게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 그다음에 인수하실 때는 주변 업체의 그런 다른 스터디 카페와 내 물건을 비교해서 예, 우리 물건의 위치, 포지션이 어디인가, 뭐 상중하, 그러면 내가 얘를 현재 뭐 중간이다 그러면은 좀 상중 쪽으로 좀 올릴 수 있는지, 그렇게 운영 방법에 있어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관리비 확인. 그렇죠. 네. 네.
특히 사 번은 빠뜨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다른 거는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아.
근데 사 번은 내 힘으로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우리 업종 말고 같은 건물에 검도라든지 골프, 스피닝 막 이렇게 소리 나는 업체, 아니면은 검도 같은 경우는 막 울림이 건물 전체로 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간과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아래층이나 위층이 아니면 되겠지 하는데 이 계층, 삼 계층 아래에 있는 그런 것들도 다 이제 건물이 좀 울리고 하기 때문에 저런 데 있는 곳들은 선택할 때부터 조금 신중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신규보다는 인수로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게 포인트입니다. 고정비를 정말 최소화하시고 월세뿐만 아니라 관리비까지 확인하시고요. 주변 업체하고 내 물건 위치, 이거는 입지가 아니라 포지션입니다. 이게 프리미엄으로 갈 건지 저가로 갈 건지 중가로 갈 건지, 그리고 내가 받아서 이거를 위로 올릴 수 있을 것인지 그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너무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운동하다가 바벨 떨어뜨리는 거, 야구도 제가 적어놓은 거는 야구장에서도 바벨 많이 떨어뜨리더라고요. 그리고 명상에서 명상만 하지 않고 또 소리도 지르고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내가 인수할 곳이라고 하면 낮에만 보지 마시고 밤에 소음이 발생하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꼼꼼한 투자가 가능하시겠습니다. 이거는 좀 간략하게 한 거고, 여러분들이 정말 스터디 카페를 어떻게 하면 창업하게 되는지를 이해하게 되면 인수 물건도 더 꼼꼼하게 잘 골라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스터디 카페는 스테디셀러인가요? 네.
네네. 공부하시는 분들은 학생이나 성인이나 계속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스터디 카페는 스테디셀러입니다.
네.
라임을 만들어 봤어요.
우리 공부하는 사람이 사라지지 않더라고요. 학생뿐만 아니라 직장인들도 계속해서 공부하는 게 되어 있기 때문에 스테디셀러고, 내가 이 흐름만 잘, 트렌드만 잘 파악해서 간다고 하면 지속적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아이템이다. 혹자는 너무 많아졌어, 이제 그래서 레드오션이다 라고 하지만 제가 이거를 업그레이드, 큰 돈 아니더라도 해가는 곳, 그 다음에 운영 노하우를 갖고 있다고 하면 수익성 나는 물건으로 다시 변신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빨간조끼님께서 열 개까지 운영을 하고 또 많은 수강생분들 도와주시면서 스터디 카페에 대한 노하우를 정말 많이 갖고 계십니다. 또 오늘 못다한 얘기는 또 이 다음에 초대하고 다른 자리에서 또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해주신 빨간조끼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